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큐렉소입니다. 현재 시간은 칠월 삼십일일 오후 열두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어, 요즘 저희 전문가 분들이 꽤 많아져갖고, 어, 이 좋아요 싸움이 치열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케빈 영상에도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큐렉소, 어, 영 점 육삼 퍼센트 약, 가, 약간 강보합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어, 조금이지만 올라주고 있는 거에 안도가 드는 날입니다. 어, 일단 좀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면 보호예수의 영향은 좀 벗어난 것 같아요. 요날 있죠, 요날. 요날 이제 이 대주주가, 이대주주죠. 이대주주가 이 지분을 매각을 하면서 십 퍼센트 가까이, 어, 하락이 나왔었는데, 어, 이 이후로 이제 보호예수에 풀린 물량은 다 뺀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 뒤로는 그래도 꾸준히 올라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떨어진 거에 비하면 반등폭이 조금 미미한데요. 그래가지고 지금 아, 큐렉스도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많이 안 오르는 거 아닌가, 요런 걱정이 조금 드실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다가오는 중요한 이벤트죠. 네, 이 분기 실적입니다. 이제 큐렉소의 실적 발표가 팔월 달에 있는데, 제가 알기로 팔월 십일일, 십일일 후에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요. 그때 이제 이 로봇, 로봇이 얼마나 해외 매출에서 로봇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큰가, 요게 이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큐렉소가 원래는 이 무역, 식품 무역 사업이 더 큰 비중을 매출에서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요즘 들어, 어, 최근 분기 들어서, 작년부터 해갖고 최근 분기 들어서 이제 로봇이, 이 의료용 수술 로봇이 더 커지면서 이제 의료 에이아이 로봇 이제 기업으로 거듭나게 됐는데, 그래서 올해도 이 분기에 이제 실적이 발표가 나면 로봇 매출이 이 무역 매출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해요. 일 분기에 그걸 드디어 넘어섰습니다. 드디어 무역보다 이 로봇이 더 많이 나오면서, 어 이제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이 분기에도 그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거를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기사 내용은 긍정적입니다. 사 분기 연속 최대치의 의료 로봇 이십구 대 공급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이고요. 이런 기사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혼자 하시려면 이런 정보 일일이 찾기 힘들잖아요. 네이버에 검색해도 내가 원하는 것만 딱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텔레그램 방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뉴스들, 이런 뉴스들 이렇게 바로바로 저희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려서 투자에 도움 드리니까 지금 여기 구독자분도 지금 칠천사백구십 명, 칠천오백 명 가까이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혼자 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셔서 같이 이런 정보 받아가시면서 뒤처지지 말고 우리 정보 싸움에서 이기면서 투자하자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꼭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 큐렉소 당분간은 요런 조금의 상승은 오지만 큰 상승은 없는 그런 장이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언제까지? 이 매출이 나올 때까지. 그래서 요 매출이 분수령인데 제가 봤을 때 아마 매출은 긍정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긍정적으로 나오거나 그 전에 그 기대감으로 조금 이제 주가가 회복하지 않을까. 어, 이제 하락은 끝이 났다. 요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보호예수 기간 때 많이 빠지긴 했어요. 이만 원 넘는 선에서 거의 만 칠천 원 선까지 빠지, 빠졌으니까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그동안 많이 오르기도 했고, 하지만 요 위에서 사신 분들께서는 조금 마음이 아프시겠죠. 하지만 이제 실적 발표가 오-, 다가오고 실적이 잘 나오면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큐렉소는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장기 투자로 갖고 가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런 거 이제 차트가 무너졌기 때문에 요 급등하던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기업 가치로 끌고 가야 되는 분-, 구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단기 투자가 보다는 장기 투자가 맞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가-, 기업 가치 있는 그런 기업 골라서 장기 투자하시면 수익이 난다. 아마도 올해 말만 돼도 좀 회복하지 않을까, 다시 전고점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제 보호예수에 대한 위험은 끝났다. 제가 지난주까지 칠월 말까지 지난주까지 조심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제 보호예수는 끝났고 당분간은 소소한 상승 뒤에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텔레그램 이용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날짜별로 무료 추천주를 드립니다. 보시면 칠월 십칠일에 주성 엔지니어링 칠월 십칠일에 딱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드렸습니다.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 거래량 터지고 양봉 나온 날 오전에, 오전부터 이렇게 딱 드렸더니 그 뒤로 이렇게 상승 꾸준히 해서 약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 맥점, 맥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엘오티 베큐움입니다. 엘오티 베큐움 보시면 칠월 사일, 칠월 사일, 칠월 사일에 딱 저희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칠월 사일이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린 뒤에 엘오티 베큐움도 쭉 상승하여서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들어오셔야죠. 오른쪽에 번호로, 여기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구독자분이 칠천사백 명이 넘어가세요. 이 칠천사백 명이 다 이런 정보 받아가면서 투자를 하니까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면 정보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여기 무료니까, 무료예요, 무료. 그냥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여기 추천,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다. 칠천사백 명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상한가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상한가, 상한가 잡는 거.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보시면 저희가 칠월 십삼일에, 칠월 십삼일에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렸습니다. 칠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육 분. 이게 이제 한미반도체 칠월 십삼일에 분봉 차트입니다. 아까는 일봉이었고 이건 이제 분봉인데 아홉 시 육 분이 바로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딱 추천을 드렸더니 그날 한미반도체 장 마감 때 상한가 찍고 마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그, 그날 급등하는 종목들 이렇게 다 잡아드려요. 근데 저희가 이유 없이 잡는 게 아니에요. 아침마다 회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도 올려드립니다. 한미반도체가 이날 이 에이치비엠 공정장비 개발 이슈로 상한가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저희가 미리 아침부터 공부를 해놓고 장 시작하자마자 이 차트를 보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추천을 드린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 난 좀 장기 투자하고 싶다. 이런 단타 같은 거 좀 위험해서 안 하고 싶다. 장기 투자도 물론 있습니다. 루닛, 루닛 날짜를 보셔야 돼요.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오일에 올해 초에 저희가 루닛 추천드렸습니다. 루닛 일월 이십오일에 추천을 드렸지만 차트에서 봐주시면 일월 이십오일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이 지점 저희가 사만 원 선 지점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까지 육 개월 정도 보유하셨으면 네 배, 네 배가 넘는 십육만 오천 원에 네 배가 넘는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 종목도 잡아드린다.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이수페타시스 보여드릴게요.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저희가 이월 이십사일에, 이월 이십사일에 추천을 딱 드렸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딱 드려서 이 지점부터 지금까지 한 오 개월 보유하셨으면 이수페타시스도 네 배 이상, 팔천 원 선에서 추천을 드렸으니까 지금 삼만 팔천 원이니까 네 배 이상, 다섯 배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장, 장투, 장기 투자 종목도 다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 방이 좋은 게 뭐냐면 아침부터 이렇게 뉴스를 다 올려드립니다. 보면 오늘 루닛 관련 뉴스, 삼성전자 관련 뉴스, 그리고 미국, 중국 반도체 관련 뉴스, 엘지화학 관련 뉴스, 엘지엔솔, 인텔 뭐 이렇게 외국 뉴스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 이렇게 아침마다 다 이렇게 먼저 올려드려요. 시간 보시면 여덟 시 십오 분 이럴 때, 이럴 때 다 올려드리고 이렇게 장 시황도 올려드립니다. 이십팔 일 시황, 그리고 미국 주식 마감 상황 이런 거 다 올려드려가지고 투자에 도움 되시는 부분들 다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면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리고요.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와보시면 저희 회원분들의, 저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을 엄청 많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입장 방법은 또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무료니까 어, 혼자 헤매시지 마시고 지금 구독자가 칠천사백 명, 이 칠천사백 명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